오늘은 이천이십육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도시전과 복잡한 군사작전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최신형 장갑 차량으로 기존의 전차들과 차별화된 독특한 개조와 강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레오파르트 이 주력 전차의 파생형으로 평화지원작전용 버전이라고도 불립니다. 도시와 같이 좁고 복잡한 전장에서 전통적인 전차들이 한계를 드러내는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장갑 기술, 무기 체계, 승무원 보호 그리고 상황 인식 능력에서 혁신적인 발전을 이루며 전장을 지배할 수 있는 진정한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모듈식 장갑 시스템입니다. 이는 로켓 추진 유탄이나 급조 폭발물 같은 도시전 특유의 위협에 대한 방어력을 강화하며 임무 성격에 따라 장갑 패키지를 조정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추가적인 slat 아머와 측면 보호장치가 더해져 근접 공격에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기존의 전차와 달리 PSO 버전은 현대적인 다양한 위협을 흡수하고 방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동성 또한 이천이십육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의 핵심 강점입니다. 천오백 마력급 엠투 디젤 엔진을 탑재해 무거운 장갑에도 불구하고 도로에서 시속 육십팔 킬로미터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고급 현가 장치는 험지와 장애물이 많은 도시 지형을 손쉽게 돌파할 수 있게 하며 이는 개활지뿐만 아니라 폐허로 가득 찬 거리와 좁은 골목길에서도 놀라운 기동성을 발휘하게 합니다. 화력 면에서는 라인메탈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유지하며 여전히 압도적인 위력을 자랑합니다. PSO 버전은 화력 통제 시스템을 개선하여 고급 센서와 열영상 장치, 향상된 표적 획득 능력을 추가했습니다. 이를 통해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신속하게 여러 목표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격 조종식 무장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지대나 매복 공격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의 안전과 효율성은 이천이십육 년 업그레이드에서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지뢰 및 급조 폭발물에 대한 방어가 개선된 내부 구조와 보조 동력 장치가 탑재되어 주 엔진을 끄더라도 핵심 시스템이 작동할 수 있어 열 및 소음 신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첨단 통신 장비도 포함되어 보병 드론 지휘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교환할 수 있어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는 단순한 전차가 아닌 전장의 지휘 허브로 기능합니다. 도시 작전은 단순히 화력과 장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밀한 공학적 설계가 필요합니다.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는 전면에 도저 블레이드를 장착하여 장애물이나 바리케이드를 제거하고 방어 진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뿐만 아니라 평화 지원 작전에서 재건 임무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개선된 유압 시스템과 뛰어난 가시성을 통해 이러한 기능을 한층 발전시켰습니다. 또 다른 두드러진 특징은 향상된 상황 인식 도구입니다. 전차 외부에 장착된 카메라는 삼백육십 도 시야를 제공하여 사각지대를 최소화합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 위협 탐지 시스템이 결합되어 승무원의 부담을 줄이고 반응 속도를 단축해 예측 불가능한 전투 상황에서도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무게는 약 육십오 톤으로 전통적인 전차 수준을 유지하면서도 추가 장갑과 장비를 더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엔진과 효율적인 설계로 기동성과 균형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승무원은 지휘관, 포수, 장전수, 조종수 등 네 명으로 구성되며 인체공학적 설계와 디지털 인터페이스 덕분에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새로운 전쟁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진화한 군사기술의 산물입니다. 화력방호, 기동성, 상황 인식 능력을 결합한 이 전차는 전통적인 전장과 평화지원 임무 모두에서 효과적인 유용성을 보여줍니다. 세대를 거듭한 업그레이드를 통해 빠르게 발전하는 위협에도 여전히 최전선에서 활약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는 현대 전쟁에서의 적응력과 지배력을 상징합니다. 도시전에 특화된 독창적인 기능과 레오파르트 이 플랫폼의 전통적 강점을 더해 오늘날 가장 다재다능한 장갑 차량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업그레이드는 전투력부터 승무원 안전성까지 모든 요소를 강화하며 어떠한 전장 환경에서도 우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레오파르트 이 피에스오의 사양과 특징을 다룬 이번 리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전차에 대해 흥미롭게 보셨다면 더 많은 심층 리뷰와 강력한 차량 탐험을 위해 꼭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